의뢰인을 최우선으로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올렸죠. 그것이 알고싶다. 황하나 마약, 마약의 모든 것 1편 마약의 종류였는데요. 첫 번째 마약, 두 번째 향정, 세 번째 대마, 그런 종류를 다 설명해 드렸었는데 그것이 알고싶다 인기가 끌어서 그런지 조회수가 3800회에 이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 문의도 많으시고 해서 마약의 모든 것 2편으로 수사 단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마약 수사 특이하죠? 그것이 알고싶다 마약편 그거 보셨습니까? 황하나 씨가 나오죠. 남편이었던 오 씨가 나오고요. 반대편에 있었습니까? 남 씨도 나오고, 그리고 그들들을 아울러서 바티칸 킹덤 나오고, 16세 정도 되는 이 씨라고 뭐 밝혀졌죠. 그리고 그들을 뭐 총책으로 지배했던 박왕열 전세계 나오죠. 그래서 걔네들끼리 은어라고 하면서 상태와 쭈라가 나옵니다. 여러분 상태가 뭡니까? 상태는 그 필로폰의 부작용, 마약의 부작용 중에 하나인 의심병입니다. 그것이 극단에 이른 게 쭈라죠. 그래서 쭈라 상태에서 서로 얘가 잘못했다, 쟤가 잘못했다 그런 모습들을 막 보이죠. 방송에는 오 씨의 지인도 나왔고, 황하나 씨의 아버지도 나왔고, 바티칸 킹덤의 부모님도 나왔고, 모두들 자기 쪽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아니다. 심지어 자고 있는데 투약을 당했다. 상대방이 훨씬 잘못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 그럴까요? 마약 수사에서는 다른 수사와 다른 우리나라 plea bargaining이 인정 안 되죠. Plea bargaining이 뭔가요? 수사 단계에서 협조를 하면 형량을 깎아주는 딜을 말합니다. 수사와 처벌의 엄정성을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정확히 인정 안 되는데, 마약 수사는 그거 보셔서 알겠지만 텔레그램으로 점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게 꼬리를 자르기가 쉽고 언제든 또 마약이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수사 단계의 효율성을 위해서 중요한 수사 협조를 하면은 공적이라고 그래서 형량을 많이 깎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약 범죄를 하는 사람들은 서로 막 증거를 계속 채집해요. 녹음을 뜨고 사진을 찍어놓고 언제든 서로 배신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물고 물리는 거죠. 그 상태에서 마약까지 들어가면은 상태에서 쭈라까지 가는 상태에 이르면, 아, 얘가 언제 나를 밀고 갈지 모른다. 잡혔을 때 나한테 덤탱이를 다 씌우는 게 아닌가, 이런 불안. 여러분 불안이 영혼을 좀먹는 거죠. 그 불안이 극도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많이 보여졌어요. 필로폰 얘기를 좀 잠깐 드렸다 올게요. 필로폰은 부작용으로 가려움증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필로폰은 감각 기능을 확 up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성관계 했을 때 감각 기능들이 커지기 때문에 쾌감이 늘어난다고 해가지고 성관계 시 맞고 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한번 중독되면은 감각기관이 크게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긁어요. 막 개미가 기어가는 걸로 표현되기도 하던데 가렵습니다. 저는 변호사니까요. 혹시 여러분이 호기심에 마약을 시작하는 초범이시거나 끊으려고 노력했는데 연루가 됐다, 아니면 그런 분들이 주변에 계신다, 아니면 뭐 직접 호기심에 의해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의 역할이 무엇인가, 그리고 수사 단계에서 여러분 절대 해서는 안 된 일과 꼭 해야 될 일, 그리고 마약 검사 여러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런 마약 수사 단계에서의 궁금증을 제가 변호사 입장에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약 수사 단계에서 처음에 방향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길로 가시겠습니까? 빨간색 약, 파란색 약이 있겠죠. 하나는 자백입니다. 반성하는 거죠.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 형량을 낮춰보겠다. 형량을 다투는 것이고, 하나는 범행을 부인하는 겁니다. 안 했다는 거죠. 무죄를 다투는 겁니다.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무죄를 입증할 수 없습니다. 무죄를 입증한다는 게 좀 웃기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는 나라니까요. 하지만 형사사건에서 마약은 수사 단계에서 여러분의 이름이 나왔고 여러분을 불렀다는 것은 이미 어느 정도 증거가 확보됐다는 겁니다. 그 증거를 탄핵하고 깨야 되기 때문에 그 증거를 탄핵하고 깨는 것은 여러분 몫입니다. 여러분 그거 할 수 있습니까? 마약은 구속수사가 원칙입니다. 여러분 구속되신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구속 상태에서 무죄를 다툰다, 무조건 변호사 선임하십시오. 뭐 당연한 얘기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도 같은데 공적 수사협조를 해서 감형을 받으려고 공범 내지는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본인들이 잘못한 것까지 다 덤탱이를 씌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평상시 그 의심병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음성이나 사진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 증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을 탄핵하려고 하면 무조건 변호사 선임하십시오. 오늘 주로 얘기할 것은 자백입니다. 자백에서 반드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마약범죄는 여죄를 막 캡니다. 여죄라는 건 다른 죄가 있는지 막 캔다는 것이죠. 사서 투약했으면은 판 사람은 불어라, 판 사람 있으면 산 사람은 불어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수사기관에서 변호사 없이 가면은 좀 강압적이 될 수뿐이 없죠. 뭐 어쩔 수 없죠. 수사기관에서는 범죄자를 잡으려고 존재하는 거니까요. 그러다 보면은 소위 말하는 쫄려서 뇌정지가 오죠. 그래서 한 번 투약했는데 여러 번 투약한 것처럼 되거나 아니면 기억이 없다고 해가지고 자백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자백하면 나중에 바꾸기가 엄청 힘듭니다. 나중에 바꿔도 오히려 인상이 안 좋아지겠죠. 신빙성이 깨지잖아요. 이때까지 진술했던 것들에. 자백을 할 때는 증거가 확실한 것, 이런 걸 자백하셔야지 자백했다고 반성하는 마당에 다른 것까지 인정하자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자백할 시기도 중요합니다. 마약범죄 판결문을 받아보면은 문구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죠. 피고인은 수사 단계에서 이 법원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범행 사실을 자백하고 있으며, 수사 단계에서부터, 마약 수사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자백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공적 수사협조가 돼서 수사협조 확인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수사 단계에서부터 자백했다는 것은 아, 얘가 처음부터 뉘우치고 있구나, 얘가 치료할 의지가 있구나, 이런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사 단계에서 피의자 신문조서 있습니다. 피의자 신문조서를 꾸민다고 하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 적는 속기사가 아니잖아요. 수사관이 여러분 범죄 처벌을 하려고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한테 유리하게 하겠습니까? 아니죠. 변호사가 있으면 그런 게 훨씬 덜하겠죠. 법적인 절차에 대해서는 형사나 수사관보다 변호사가 훨씬 더 잘할 테니까요. 피의자 신문조서를 한번 쓰면 그 조서가 수사 기록이 됩니다. 이게 범죄 증거로 쓰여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피의자 신문 받을 때 변호사와 동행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힘들다면 영상 녹화라도 요청하십시오. 그래야 강압적인 것이 덜하고 잘못된 자백을 바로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피의자 신문조서가 중요한 이유는 수사 단계에서는 이 피의자 신문조서는 본인이 쓴 거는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열람을 해줄 때도 있지만, 검사가 이 피의자 신문조서를 보고 수사 기록을 본 다음에 법원에서 구형을 하죠. 구형이 뭡니까? 판결하고 구형하고 이런 헷갈리는 것 같은데 구형은 말 그대로 형을 구하는 겁니다. 검사가 형을 구한다. 피고인을 징역 땡땡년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검사의 구형입니다. 검사의 구형을 듣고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하죠. 피고인 최후 변론을 합니다. 이 구형량도 형량이 실제 재판장의 판결에 영향을 미칩니다. 때문에 피의자 신문조서 열람해서 잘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고, 피의자 신문조서 할 때 자기가 안 한 공범이나 다른 사람이 공적 때문에 덤탱이 씌운 그 죄 부인하고 대처하기 위해서라도 변호사 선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약 검사가 있죠. 대표적으로 소변 검사랑 모발도 있습니다. 머리카락뿐만이 아니라 겨드랑이 털도 되고 그쪽 부분 털도 돼요. 여기 소변을 받죠. 소변 받을 때 여러분 뭐 딴 소변 갖고서 섞으면 되지 않나? 뭐 영화 가타카 막 이런 데 나오죠. 소변 보는데 조사관이 동행해서 여러분 소변을 받는지 확인합니다. 사진도 찍어두고요. 소변을 받으면 양성 또는 음성이 나오겠죠. 양성이 나왔다는 건 뭔가요? 여러분이 최소 일주일 내 또는 마약 종류에 따라서 더 길게 가는 것도 있는데 일단 한 달 내에 마약을 투약하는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신체검사에서 나온 거죠. 이것만 정확할 수 있나요? 양성이 딱 나오면 양성이 여러분 한 줄입니다. 줄이 딱 하나 가요. 오만 생각이 다 들겠죠. 그 경우에 딴 생각하고 둘러대려고 하고 어설프게 하지 말고 변호사 상담하십시오. 음성 두 개 줄 나오면은 다행인 거죠. 이 신체검사에 일단 마약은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게 간이 소변검사고, 그 다음에 모발이나 이런 거 하는 이유는 8개월 정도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8개월 정도 내까지 이 사람이 마약을 복용한 적이 있느냐를 확인하는 것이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황하나가 염색을 하고 머리 염색을 하는 거죠. 뭐 털 제모를 해가지고 자기는 모발 검사에서 안 걸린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나왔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 경우 어떻게 될까요? 뭐 염색을 머리에 염색을 할 수 있지만 음모에 염색하는 사람도 있나요? 이례적이죠. 뭐 겨드랑이 제모는 할 수 있지만 전체를 다 남자가 온몸에 있는 제모를 한다? 뭡니까? 모발 검사에서 안 잡히겠다는 거죠. 자기 몸이기 때문에 증거 인멸죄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몸에 나오는 신체 검사의 증거를 인멸하겠다는 시도이기 때문에 반성을 안 하는 걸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유불리는 또 법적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약 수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마약 수사 변호사가 필요한가? 무죄를 다투려면 무조건 필요하고, 유죄로 자백하는 경우, 피의자 신문조사할 때 여러분 덤탱이 쓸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들, 특히 마약범죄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공적, 중요수사협조 때문에 내가 안 한 것까지 자백으로 몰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변호사 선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약 특히 구속수사가 원칙이기 때문에 불구속수사를 받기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여러분 마약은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담배를 생각해 보십시오. 담배 처음에 안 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담배 펴가지고 끊기 엄청 힘들죠. 필로폰 이런 거는 아까 전에 서두에 말씀 금단 증상이 가려움증, 감각기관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되게 힘듭니다. 방송에 나왔듯이 상태와 쭈라 의심병들이 서로 걸리는 거죠. 서로 마약했던 사람이 누가 누굴 찌를지 모르니까 자기 살겠다고 하는 인간의 추악한 마지막 단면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약 하지 마시고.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일부 주들은 대마는 합법화돼서 우리나라도 언젠가 대마는 합법화될 것으로 저는 예상하는데, 하지만 간통죄 처벌이 위헌 이런 거 주장했는데 간통죄 여러분 폐지됐죠. 더 이상 간통죄가 아닙니다. 그렇듯이 개인의 행복 추구권에 비추어 봤을 때 대마 정도는 유해성을 비추어서 합법이다, 그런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간통도 처벌됐었잖아요. 앞으로 바뀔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현재 대한민국에서 처벌하는 것을 해서 굳이 처벌되실 필요가 있나요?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불법인 것들 이유가 있고, 마약의 종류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가서 마약의 종류를 보십시오. 종류별로 형량은 달라지지만 거기 나와 있는 마약은 안 하시는 게 옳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많이 좀 전파해 주십시오. 채널을 많은 분들이 보셔야 또 저도 힘을 내서 많이 올리고 여러분도 이 채널을 유지할 수 있겠죠. 마약에 대해서 다른 상세한 정보도 올리고 좋은 법률 정보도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의뢰인의 일을 최우선으로 하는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